이십 년 젊어지는 비법 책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원래 이십 년 젊어지는 비법 책은 평생 건강관리 비법을 습득한 다음 이십 년 젊어지는 비법 단계로 넘어가도록 전문가용으로 그렇게 썼습니다. 비교적 범위가 방대하고 내용이 전문적인 내용이 있기 때문에 전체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축약해서 요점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년 동안 전국의 무인도를 돌아다니면서 수많은 실전 경험과 연구를 통해서 갈고 닦고 터득한 노하우와 저자가 수십 년 동안 끊임없이 줄기차게 쌓아온 지식정보를 총망라해서 칠 년여의 준비 끝에 순수 집필기간만 만 일 년이 걸렸고 책 제작 기간만 무려 육 개월 걸려서 완성한 책입니다. 이 책은 각종 질병의 발생 원인 분석을 통하여 그 발생 원인을 근본적으로 제거하는 방법, 즉 다시 말해서 새로운 개념의 두세 가지 이상의 치유 방법을 결합하고 융합하여 근본적인 해결 방안을 제시하는 자연치유 건강장수 프로그램으로서 롤모델인 저자가 직접 몸으로 생생하게 보여주는 살아 숨쉬는 자연치유의 바이블이라 감히 말할 수 있는 책입니다. 자연치유 멘토 교재이기도 한 책입니다. 제일 권 Part 일 무엇을 얼마만큼 먹어야 내 몸에 좋을까? 사실 그렇습니다. 요즘은 먹을 게 비교적 풍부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얼마만큼 먹어야 내 몸에 좋을까가 대단히 중요한 하나의 과제가 되겠습니다. 일 장 왜 좋은 공기를 마셔야만 하는가? 좋은 공기 마셔야 하는 것은 특별한 이유가 없습니다. 무조건 좋은 공기 마셔야 됩니다. 좋은 공기 마시지 않으면 금방 질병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공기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막연하지 않습니다. 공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 지구상에는 평균 산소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있는데 공기 나쁜 것도 많습니다. 이 장 어떤 물이 좋은 물인가? 무조건 비싸고 좋은 물 아닙니다. 물에 대한 실험 자료, 자세한 내용, 그 다음에 세계 물학회 이런 데 연구한 자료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수기 물 마시지 마십시오. 정수기 물 그 음용수로 적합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식당에 가면 다 정수기 물밖에 없어요. 우리 실생활에 엉터리가 너무 많습니다. 삼 장 적당하면 에너지, 지나치면 독이 되는 탄수화물. 우리가 먹는 백반은 거의 구십오 퍼센트가 탄수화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과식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사 장 인체 조직을 구성하는 칼로리의 원천 지방과 단백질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오 장 내가 먹는 음식이 나를 말해주고 내가 먹은 음식은 삼 대까지 간다 편에 음식에 관해서 자세히 설명하고 좋은 정보들이 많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육 장 단 하루를 살더라도 체중을 조절하라. 비만은 무조건 해결해야 됩니다. 체중 조절하는 방법들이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도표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떻게 돼? 손목 둘레, 그 다음에 뭐 키, 여러 가지 체형에 따라서 하는 방법들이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체중 조절하는 방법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칠 장 달콤하게 유혹하는 악마 설탕. 설탕이 최근 성인병에 악마고 주범이라는 걸 꼭 아셔야 됩니다. 그 다음 레이의 프로그램, 테리의 프로그램, 우병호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건 잠깐 설명하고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레이와 테리가 쓴 책을 보고 내가 이 세계적인 석학들보다 한 단계 위라고 생각돼서 이십 년 젊어지는 비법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 레이 커즈와일은 현 세계 최고의 발명가이자 사상가요, 미래학자 가운데 한 사람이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그를 지칠 줄 모르는 천재라 평했고, 포브스지는 과학을 실제 삶에 적용해내는 커즈와일의 폭넓은 경력과 성량은 토마스 에디슨과 비교될 만하다라고 평했습니다. 테리 그로스만은 콜로라도주 덴버에 위치한 세계 수준의 장수 클리닉 첨단의학연구소의 설립자이며 의료 책임자입니다. 출처는 Fantastic Voyage라는 그 레이와 커즈와일 이 두 분이 쓴 어, 책이 있습니다. 그 어, Fantastic Voyage라는 책인데요. 인체 여행입니다. 이 어, 레이 커즈와일 이 양반은 하루에 건강 기능식품을 이백칠십 알 내지 한 삼백 알 정도 먹는다. 우리 한국 사람은 이삼십 알도 사실 먹기 힘듭니다. 그 다음 이 테리 그로스만은 의사인데요. 이는 한 이 레이 커즈와일보다는 한 반 정도 먹는 것 같아요. 그런데 철저히 우병호 프로그램은 우리의 기본 식단을 근원으로 하고 있고 건강기능식품은 보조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근본이 다릅니다. 파트 이 신비한 인체 메커니즘을 통해 내 몸 알기.
팔 장 서서히 밝혀지는 유전자 비밀. 이거는 좀 자세히 이야기하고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현재까지 인간 유전자는 삼만 오천 개 내지 사만 개 정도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미국의 인간 게놈 계획은 천구백구십 년에 시작되었는데 삼십억 개의 디엔에이를 완벽하게 전사하겠다는 시도였습니다. 전사는, 어, 말하자면은 거울에 대비하는 것처럼 반사, 이거, 어, 한자의 뜻입니다. 정부기관, 개인 사기업의 공동노력에 연구원들의 국제 컨소시엄이 결합되면서 이 프로젝트는 이천삼 년에 완료되, 완료됩니다. 당초 계획보다 이 년 반 앞당겨졌습니다. 천구백구십 년에 시작돼가지고 그러니까, 어, 십오 년 계획인가 이런데 게놈 계획이 천구백구십 년에 시작돼가지고 이천오 년에 완성하기로 되어 있는데 이천삼 년에 조기 완료됐죠. 진단 유전체학의 미래, 디엔에이 분자가 스스로를 수조 번 복제해서 인체의 온갖 세포와 조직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변화가 일어날 기회는 무수히 많습니다. 이 변화를 기술적으로 다형성이라고 합니다. 유전자 검사, 심혈관 질환, 암, 제이형 당뇨, 알츠하이머병 등 우리 시대의 가장 보편적이면서 치명적인 퇴행성 질환의 거의 전부가 유전인자와 환경인자가 상호작용한 결과로 발생합니다. 현재의 기술로는 한 백 개 정도의 소위 다형성 에스엔피를 소위 통제할 수 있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다 됩니다. 그러니까 유전질병도 다 통제할 수 있다는 얘기죠. 단일 염기 다형성, 이거를 에스엔피라고 합니다. 제이 권 파트 삼 심장병과 암을 예방하고 노화를 저지하라. 십일 장 심장병 제대로 알고, 심장병 제대로 알면 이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근본 원인은 심장병은 혈관의 혈액이 나빠져 있고 혈관이 딱딱해져 있기 때문에 나타나는 겁니다. 이 원인만 혈액을 깨끗하게 하고 혈관을 굉장히 부드럽게 하면은 다 해결됩니다. 거기에 수반되는 모든 일들이 결국은 이걸 예방하는 결과가 되겠습니다. 심장병 일 차 위험인자는 유전적인 것도 있고 성별과 나이, 남자는 사십오 세, 여자는 오십오 세는 여자는 소위 그 생리기간, 어, 그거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심장병은.
흡연 사천 가지 독소고, 체중, 과체중은 대사증후군을 거쳐서 제이형 당뇨, 고혈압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콜레스테롤과 트리글리세리드, 콜레스테롤과 그것의 엘디엘 및 에이치디엘, 그러니까 저밀도 콜레스테롤과 고밀도 콜레스테롤 구성 요소는 염증에 기초하여 심장병을 이해하는 새로운 방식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염증 과정은 과도한 엘디엘 입자와 함께 시작됩니다. 엘디엘 입자는 과도한 콜레스테롤을 간으로 운반하고 또 엘디엘의 산화를 감소시킴으로써 심장병의 발병 위험을 줄여줍니다. 뭐가? 고밀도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이. 그래서 고밀도 콜레스테롤이 좀 많으면 좋습니다. 그러나 무조건 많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균형을 이루어야 됩니다. 지질 수치 개선제로서는 건강기능식품입니다. 폴리코사놀, 구굴리피드, 비타민 E, 마늘, 쿠르쿠민, 니아신, 포스파티딜콜린, 용해성 섬유질, 콩, 단백질 추출물, 녹차 추출물 이렇게 했습니다. 십이 장 암의 예방과 조기진단. 암 예방법에는 식단과 영양 방식이 있고 생활 방식의 변화, 화학적 예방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식단과 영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소, 주스, 한반도 식단, 지중해 식단, 우리의 일반적인 식단을 말합니다. 본 저자가 한반도 식단이라고 명명했습니다. 하얀 악마 설탕을 피하라. 설탕 섭취는 췌장암과 직접 관계가 있다는 것이 최근에 밝혀졌습니다. 특히 콩, 음식, 두부 많이 먹으면 좋습니다. 특히 여성들은, 일본 여성들은 소위 두부를, 순두부, 일본식 두부죠. 많이 먹어가지고 유방암이 절대적으로 적습니다. 그건 이미 조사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생활 방식의 변화, 운동, 살충제를 피하라, 과체중을 줄여라, 담배를 피하라. 이 생활 방식의 변화. 화학적 예방은 비타민, 무기질, 약초, 항산화제, 호르몬 등 천연의 영양소가 화학적 예방책을 제공한다. 비타민C, 셀레늄, 코엔자임 큐텐, 쿠르쿠민, 멜라토닌. 멜라토닌은 강력한 노화 억제 호르몬이면서 생리적 암 예방 물질입니다. 엽산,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 생선에 많이 있죠. 베타카로틴, 베타카로틴 흡연자는 역효과가 납니다.
암 예방하는 거 하루 차만 한 잔 마셔도 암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암을 이기는 한국인의 음식 쉰여덟 가지, 여기 이십 년 젊어지는 책에 특별히 수록되어 있습니다. 물론 자세하게 수록되어 있습니다. 곡류는 현미, 콩밥, 잡곡, 미강, 미강, 유방암 세포 증식 억제해줍니다. 율무, 콩, 작두콩, 청국장, 된장, 잡곡 중 기장은 칠십칠 퍼센트, 수수는 육십사 퍼센트, 조팥은 이십 퍼센트 정도 혈액암 세포 억제 효과가 있음이 실험 결과 입증되었습니다. 농촌진흥청에서 했습니다. 농촌진흥청에서 잡곡을 권장하기 위해서 이 실험을 했습니다. 바다에서 나는 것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로 항암 효과뿐만 아니라 뇌에도 좋은 장수 음식, 냉수성 생선, 특히 날 것으로 먹는 생선회에는 더 큰 효력을 발휘합니다. 새우젓, 해초, 다시마, 미역, 특히 김은 암 예방 효과가 탁월합니다. 산밭에서 나는 것은 고구마, 토마토, 배, 딸기류, 일반 포도보다 열 배 뛰어난 항암 효과 머루입니다. 이건 자연산 머루를 말합니다. 채소류, 녹황색 채소, 케일, 브로콜리, 새싹채소, 배추와 콜리플라워, 양배추, 김치, 신선초, 시금치, 미나리, 곰취, 가지, 도라지, 당근고추. 우리가 먹고 있는 채소류 거의 다 암 예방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채류, 야채, 버섯류, 마늘, 생강, 양파, 호박, 부추, 쑥, 개똥쑥차는 일반 보통 야채류보다 천이백 배의 항암 효과, 항암 효과가 있다는 것이 최근에 밝혀졌습니다. 최근에는, 어, 뭐 다른 거 마시느라고 뭐, 뭐 개똥쑥차를 한 사, 오 년 꾸준히 마셨습니다. 버섯, 차가버섯, 알로에, 발효식품, 인삼차, 영양제로서는 요구르트, 유산균, 들깨, 아마씨, 올리브 오일, 인삼, 홍삼, 감초, 녹차, 커큐민, 최근 가장 주목받고 있는 셀레늄. 예, 이십 년 젊어지는 비법 이 권 십이 장 암의 예방과 조기진단 끝부분에 암을 이기는 한국인의 음식 쉰여덟 가지 참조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내용이 범위가 방대하기 때문에 줄여서, 최대한 줄여서 이렇게 지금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십삼 장 뇌를, 뇌의 노화를 저지해야 젊어진다. 그렇습니다. 뇌의 노화를 저지해야 젊어집니다. 우리가 나이가 얼마 안 됐는데 깜빡깜빡 한다고 그러는데 그것도 잘 체크해 봐야 됩니다. 그것도 노화와 관계가 있는지 모릅니다. 단순 건망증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십사 장 늙어지는 호르몬, 젊어지는 호르몬. 그렇습니다.
호르몬이 어떠냐가 사실은 젊느냐 안 젊냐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바로미터가 되겠죠. 십오 장 젊음을 되돌린 열쇠 성호르몬. 십육 장 영양보충제 건강기능식품의 적극적 활용. 그렇습니다. 이제는 영양보충제, 건강기능식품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건강관리하는데 대단한 노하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건강기능식품 잘 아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구분할 능력 없습니다. 십칠 장 운동은 십 년을 정해. 제가 볼 때는 운동 한 십오 년 젊게 해주는 것 같아요. 대단합니다. 운동 꾸준히 안 하면은 뭐 다른 거 해봤자 별로 효과 없습니다. 십팔 장 스트레스를 극복하라. 자세히 스트레스 극복하는 방법들이 잘 설명 기술되었습니다. 파트 사 신체 해독과 회춘 프로로 이십 년 젊어지기, 이 중요한 단원입니다. 십구 장 신체 해독이 자연치유의 새로운 방향이다. 수십 년간 누적되어 있는 신체 해독부터 먼저 하십시오. 그 다음에 뭐 해야 효과가 있습니다. 이십 장 이십 년 젊어지는 비법 회춘 프로. 이건 제가 야심적으로 오랫동안 걸려가지고 해결해 놓은 건데, 저는 이쪽 측면에서 건강 나이는 이십 대 중반입니다. 스물다섯 살, 스물일곱, 여덟 살 정도밖에 안 됩니다. 오히려 그보다 더 강합니다. 그거 다 한마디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평생 건강관리 비법을 습득하고 그 다음 이십 년 젊어지는 단계로 갑니다. 물론 그전에는 질병들을 다 깨끗하게 해결하고 그런 단계가 있는 겁니다. 이십일 장 잘못 알고 있는 진실들, 신체를 새롭게 변화시키는 마법의 콩 그린 커피빈. 저는 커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요즘은 그린 커피빈 믹스 애호가가 됐습니다. 조금 전에도 한 잔 마셨어요. 진짜 생선 회거리 아는 법, 좋은 음식 나쁜 음식 구별법, 식초 다이어트와 다양한 기능, 진짜 생선 회거리 아는 법. 최근에 제가 수산물 생선을 쓴 책을 펴냈기 때문에 여기 보면은 다 감별해낼 수 있습니다. 감기 예방법, 커피 지혜롭게 마시는 법, 식단 조절 없이 체중 조절하는 슈퍼콩 그린 커피빈 논문, 수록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 자연치유 건강장수 프로그램, 즉 자연치유 건강장수 지침서입니다. 전문가용입니다. 물론 처음부터 이걸 봐도 됩니다. 그런데 꼭 평생건강관리 비법과 같이 보거나 아니면 평생건강관리 비법을 책을 먼저 보고 이 책을 보면 훨씬 더 쉽게 용이하게 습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십 년 젊어져 보세요. 세상 다르게 보입니다. 네. 나이 관계없습니다.
이 책의 가치를 돈으로 환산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겠지만, 만약 여러분께서 이 책을 사서 대여섯 번 읽어보시고 책에 써놓은 대로 따라, 써놓은 대로 따라 실천한다면 적어도 삼억 이상의 가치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 자신 삶의 가치를 얼만큼 높이느냐, 무시해버리고 손해보더라도 그냥 되는 대로 말, 되는 대로 살고 마느냐 하는 것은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과 결단에 달려 있습니다. 네이버 바다의 전설 인생학교 카페 초대장하고 티비 채널 안내하고 이십 년 젊어지는 비법 책은 비교적 간단하지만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미래 고령화 사회 우리의 문제는 큰 질병과 먹고 사는 경제적 문제 두 가지로 압축됩니다. 그 하나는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미래 나에게 어떤 큰 질병이 닥치면 어떻게 하나라고 느끼는, 느끼는 막연한 불안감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살아있는 동안 먹고 살아야 하는 경제적 문제입니다. 만약 이 두 가지 문제가 해결된다면 우리의 미래는 한층 희망적인 삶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이 두 가지 문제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평생건강관리 비법 습득입니다. 평생건강관리 비법을 습득하기만 한다면 미래 질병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이 없어지고 마음이 편안해지며 또한 몸이 건강해지면 자기 자신이 해오던 전문적인 일을 계속할 수 있기 때문에 먹고 사는 경제적 문제가 해결될 수 있으므로 자연스럽게 이 두 가지 큰 문제가 명쾌하게 해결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여러분에게 새로운 인생길을 제시할 바다의 전설 인생학교에 당신을 초대합니다. 바다의 전설 인생학교는 평생건강관리 비법, 자연치유 멘토, 교재는 방금 지금까지 비교적 좀 간략하게 설명드린 이십 년 젊어지는 비법 책을 자연치유 멘토 교재로 쓰고 있습니다. 아주 특별한 창업 아이템 이십 년 젊어지는 카페, 축구선수 길잡이, 물론 여긴 축구 진로 상담도 하고 축구의 신이 되는 강인한 체력 만드는 코칭도 해드립니다. 세계 음식 문화여행 가이드도 해드립니다. 바다의 전설 바다낚시 가이드도 해드리고 레슨도 해드립니다. 물론 이 티비 채널로 할 겁니다. 재혼도 노하우다 등 이렇게 일곱 가지 컨셉의 콘텐츠로 구성된 차원이 다른 인생학교입니다. 네이버 바다의 전설 인생학교 티비 채널 안내입니다. 네이버에 바다의 전설 인생학교 치면은 딱 이렇게 뜹니다. 평생건강관리 비법 티비 채널, 자연치유 멘토 교재는 이십 년 젊어지는 비법입니다. 자연치유 멘토 티비, 축구선수 길잡이 축구 멘토 티비, 바다의 전설 바다낚시 티비, 세계 음식 문화여행 티비, 재혼도 노하우다 티비, 이렇게 네이버에 여섯 가지 평생건강관리비법 창시자 우병호 여섯 가지 채널을 갖고 있습니다. 티비 채널을 갖고 있습니다. 이 모두를 종합해서 한꺼번에 다루는 것이 평생건강관리 아프리카 티비 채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앞에 주소가 있습니다. 아프리카 티비 채널에 들어가셔서 비제이 바다의 전설 치고 들어가면 됩니다. 그러면 됩니다. 꼭 아프리카 티비에 들어가시면 애청자 신청부터 일단 먼저 하시고 특강을 전부 들으시면 됩니다. 전부 체계적으로 다 분류되어 있기 때문에 딱딱 하면 됩니다. 가급적이면 컴퓨터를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화면이 넓기 때문에. 스마트폰은 화면이 너무 좁아가지고 한눈에 잘 안 들어옵니다. 지금까지 이십 년 젊어지는 비법 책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